안녕하세요. 저는 BGF푸드 품질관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효근 책임이라고 합니다. 씨유에서 판매되는 모든 즉석식품류는 저희 팀을 거쳐야만 하는데요. 씨유를 책임지는 품질관리팀의 일상 궁금하지 않으세요? 품질관리팀은 씨유 편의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식품류를 양질의 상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원재료의 입고 검사, 공정 중 품질 규격 관리, 어, 현, 작업장 현장 위생관리, 그리고 완제품의 검사까지를 주 업무로 하고 있는 팀입니다. 팀 내에서도 여러 가지 업무로 나눠지고 있는데요. 현장의 어, 위생과 품질 규격을 확인하고 있, 관리하고 있는 어, 공정관리 업무와 상품의 화학적, 생물학적, 물리적 안전성을 확인하는 시험 분석 업무, 그리고 제개정 법령과 상품의 표시사항 등을 관리하는 인허가 업무, 식품 안전관리 인증의 전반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해썹 관리 업무로 어, 구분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공정관리 업무와 해썹 관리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고, 어, 그리고 팀 내에 필요한 어, 데스크 업무를 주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출근하고 나면 먼저 메일을 확인하고요. 식품 관련해서 재개정된 법령들이 있는지, 어, 그리고 관련된 뉴스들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업무를 정리한 후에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메일 확인하고 업무 정리한 후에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현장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위생복으로 탈의를 한 후에 저희 위생전실이라는 곳을 거쳐서 작업장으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정관리는 작업장 위생을 기본으로 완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을 어, 각각 규정에 맞게끔 준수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업무입니다. 이곳은 위생전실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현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위생 롤러를 일 분 동안 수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손을 씻은 후에 에어샤워라는 곳을 통과해서 현장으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삼각김밥이나 김밥을 만드는 저희 에프에프 작업장 현장 내부 모습입니다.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전 공정관리를 마무리했고요. 어, 현장 위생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이었지만 일부 미흡한 구간이, 구간이 있어서 그 부분은 담당자에게 어, 개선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통기한이나 식재관리 쪽도 잘 관리가 되고 있었습니다. 퇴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구내식당을 이용하고 있고요. 식비는 공짜입니다. 지금은 오후 업무 중에 한, 한 가지로 위생설비업체 미팅이 있고요. 저 미팅을 통해서 위생설비 배치를 검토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실험실에서는 크게 이화학 검사와 미생물 검사로 나뉘어지고 있고요. 미생물 검사를 할 수 있는 미생물 실험실과 이화학 검사를 할 수 있는 이화학 실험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품질관리팀 이미지입니다. 저희 회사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원재료 중에 쌀이 있다 보니까 더 많이 신경 쓰기도 하고, 수확 후에도 외부 환경이나 어, 기타 등등의 사유로 인해서 어, 편차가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쌀 검사를 입고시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쌀을 많이 쓰다 보니까 쌀 검사를 통해서 삼각김밥이나 김밥의 밥 품질을 결정하는 최일 요인이다 보니까 쌀 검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원재료와 공정 그리고 환경 그리고 완제품에 이르는 단위 요소별로 미생물 검사를 실시를 하고 어, 최종적으로 완제품이 안전한지를 검증하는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일 생산하는 제품에 대해서 관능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품질관리팀 속 저의 하루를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품질관리팀 업무는 식품을 다루는 부서이다 보니까 모든 일을 꼼꼼히 완수하려고 노력하는데 오늘 하루도 꼼꼼히 잘 마무리한 것 같고 또 씨유 로그 촬영도 무사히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보람찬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이만 저는 퇴근해 보겠습니다. See you later.